오늘 본문의 사건은 우리가 익히 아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사건을 하나님의 시험과 관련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하나님의 시험의 내용은 당시 십 대 중후반으로 자랐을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치는 것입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시험은 아브라함을 넘어뜨리고 멸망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이 순종 여부를 하나님께서 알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여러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 순종의 중요성을 깊이 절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이 테스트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이 순종 여부를 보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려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연단하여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자 하시는 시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 장로가 하는 말은 참으로 옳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에 반한 사탄의 시험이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유혹입니다. 우리는 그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이 하와에게 임한 것을 성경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사탄은 선악과와 관련해서 하와에게 이렇게 거짓으로 말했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사탄은 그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먹고 싶어하는 하와의 욕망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짓말로 먹어도 죽지 않는다, 그렇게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하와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성경은 증거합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우리가 잘 알듯이 이것이 첫 인류의 범죄요 타락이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과 저주와 그 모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사탄은 우리를 시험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서 사탄의 시험을 분별하고 이것을 물리쳐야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숙고해 보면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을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셨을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걸 어찌 모른단 말인가? 이런 의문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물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 믿음 정도도 다 파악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믿음의 조상에 걸맞은 존재로 하나님은 만들어 가실 능력이 또한 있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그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로봇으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판단하고 결단하고 행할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성숙되어 있는지 그것을 아브라함의 자발적인 순종을 통하여 확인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그에게 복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 즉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삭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떠난 이후 이십사 년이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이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을 주셨음에도 사라를 통하여 아들 한 명 얻지 못했습니다. 이제 사라는 나이가 들어서 생리가 끊어지고 잉태할 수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으리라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사라의 몸이 잉태되도록 바꾸어 주셨으며 그래 잉태하여 이십오 년이 지난 시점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웃음이라는 뜻을 가진 이삭으로 짓게 하셨습니다. 이 이삭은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는 첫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아브라함 마음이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심지어 여종 하갈의 몸에서 태어난 이스마엘이 어린 이삭을 놀리고 조롱하자 하갈과 함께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보내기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생명보다 소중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표현하지 않았지만 마음 한편에 내 생명은 기꺼이 바칠 수 있어도 이삭만큼은 안 됩니다. 그렇게 절규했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아브라함의 그 행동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시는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브라함은 이 정말 이 놀라운 하나님의 명령을 가지, 받았을 때에 아내 사라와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상의해본들 절대 안 된다고 분명히 사라가 반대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자식 사랑은 어머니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자식을 사랑해도 어머니의 자기가 잉태하고 출산했기 때문에 그 어머니의 자식 사랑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얘기해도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기 때문에 사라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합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즉각 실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니, 아브라함이 분명히 그도 사람이고 그도 자식을 사랑하는 아버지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 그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즉각 실행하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나 아침 일찍 일어나기 전에 밤을 새면서 아브라함이 단잠을 잤을까요? 아마 뒤척이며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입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또 이삭과 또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모리아산으로 출발합니다. 당시 아브라함이 기거하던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이 있는 예루살렘 지역까지는 직선거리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삼 일길입니다. 그 삼 일길을 가는 동안 아브라함은 마음속으로 계속 번뇌하고 갈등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리아산이 보이는 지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때 두 종에게 아브라함은 말합니다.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왜 아브라함은 두 종을 두고 이삭과 함께 떠났을까요?
먼저 가능한 추론은 이삭이 죽는 것을 두 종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걸 누가 보이고 싶겠습니까? 또 자기가 아들을 죽여 번제로 바치고자 할 때 옆에 있던 두 종들이 분명히 만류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종을 두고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두 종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지정하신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죽, 이삭을 죽여 번제로 바쳐야 되는데 단지 이 말처럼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고 다시 이삭과 함께 돌아오겠단 말입니까? 이건 불순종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맞지 않는 이 아브라함의 두 종의 한 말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의문은 신약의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풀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와 관련해서 증거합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즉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사라가 나이가 들어서 생리가 끊어져서 잉태할 수 없는데, 그런데 잉태되어 자식을, 그 사람이 이삭입니다. 그가 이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내가 순종하여 이삭을 죽여 번제로 드릴지라도 하나님은 이 죽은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한편 번제에 쓸 나무를 지고 아버지와 함께 가는 이삭은 아비에게 묻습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 질문을 하면서 이삭의 마음 한켠에는 불안한 마음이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왜 두 종을 두고 가는가? 그리고 번제에 쓸 어린 양은 왜 없는가? 왜 이런 상태에서 아버지는 나와 함께 가는 것인가? 그런 의문이 이삭에게 충분히 들었을 것입니다. 아들의 이 물음에 아브라함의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격정을 억누르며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대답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이 이 말처럼 하나님께서 아들 대신 죽일 어린 양을 준비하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런 말 한 게 아닙니다. 단지 이삭을 안심시키기 위하여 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께서 불에 걸려서 하나님이 어린 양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전혀 당시에 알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과 드디어 하나님이 일러주신 모리아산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 제단을 쌓고 번제에 쓸 나무를 깔고 그리고 드디어 이삭을 결박합니다. 손에 칼을 들고 죽여 번제로 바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믿음이지요. 이 대목에서 주석학자들은 십 대 중후반으로 성장했을 이삭이 자기 아버지지만 자기를 묶고 칼로 죽이려고 할 때 전혀 반항하지 않은 것에 주목합니다. 십 대 중후반이면 백 세가 넘은 아버지를 힘으로 밀어붙이고 도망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순순히 결박당하고 그냥 있는 거예요. 이런 이삭의 행동은 예수님이 아무 저항 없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것을 예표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칼로 이삭을 죽이려는 그 다급한 순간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의 이름을 두 번 연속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얼마나 급박했으면 아브라함의 이름을 연거푸 불렀겠습니까? 이 다급한 부름에 칼을 내리치던 동작을 멈추고 아브라함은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주의 사자가 이릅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주의 사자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의 생명을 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 그의 순종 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될 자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경학자들은 그 아브라함이 내리치려고 하는 칼을 멈추게 한 그 주의 사자를 단순한 천사가 아니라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로 봅니다. 이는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한 다음의 말 때문이지요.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호와의 사자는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는 아브라함의 행동을 자신에게 한 것으로 간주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즉 성부 하나님과 동등한 성자 하나님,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천사에게 그 믿음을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지정하신 그 모리아 산은 후에 다윗이 인구조사라는 범죄를 함으로 예루살렘의 전염병임에 많은 사람이 죽게 되지요. 그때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에서 번제와 화목제사 드리는데 바로 그곳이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한 것은 이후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는 곳이 됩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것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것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즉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모리아산에 지정한 곳에 가서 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시면서 그 장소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까지 연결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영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란 것은 우리 죄를 대속하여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희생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시는 것을 예표합니다. 아브라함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듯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자기를 비우시고 죽으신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순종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절대 순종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즉 우리의 순종은 단순히 의지와 결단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똑같은 상황을 맞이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구속사에서 특별한 사례입니다. 그러나 똑같지는 않을지라도 그와 비슷한 상황 가운데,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설 수 있습니다. 그때 과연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의지가 굳다고요? 우리가 결단력이 우리가 강하다고요? <clears throat> 그런 인간적인 요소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철저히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절대 믿음이 있어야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언젠가 읽은 캐나다 여선교사 이소벨 쿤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평신도였지만 오늘날로 치면 전국 여전도 연합회 임원, 그 중에서 선교부의 일을 감당하는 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교사들을 후원하고 대접하는 일에 열심을 냈습니다. 근데 자신의 딸이 선교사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딸은 어머니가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펄쩍 뛰면서 반대합니다. 무슨 소리냐? 네가 왜 선교사로 나가냐? 결혼도 안 한 몸으로서 어떻게 그 험한 곳에 나갈 수 있단 말이냐? 절대 안 된다. 죽어도 안 된다. 이 이소벨 쿤은 어머니가 선교사님을 그렇게 후원하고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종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상반된 태도에 실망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는 그 여선교사의 어머니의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딸이, 그 귀한 딸이 좋은 직장 놔두고 선교사로 나간다고 한다. 그리고 결혼도 안 했는데, 당시 이소벨 쿤은 중국으로 선교를 가려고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중국은 정말 아주 갖추어지지 않는 그런 외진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딸을 생각하는 어머니의 마음으로서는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소벨 쿤의 어머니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었다는 거죠. 아니, 부족했다는 거죠. 그녀에게서는 그 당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딸이 가서 사역할 그 중국의 현장에 그 낙후된 그 환경, 그것이 그 딸이 고생할 그 상황이 그냥 눈에 밟혔던 것이지요. 그래서 절대 안 된다고 부인한 것입니다. 물론 이소벨 쿤은 어머니의 반대에도 중국으로 선교를 떠났지요.
아브라함의 순종은 그저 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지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여 알았습니다. 먼저 그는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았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 자신이 실수하여 애굽으로 잘못 내려가고 그것을 연거푸 또 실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선하신 하나님, 자기를 외면하지 않고 도와주신 하나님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브라함은 잘 알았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했음에도 불구하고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그 명령을 받을 때는 그는 너무나 당황스럽습니다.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어찌 아니 그러겠습니까? 입장을 바꾸어서 아무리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한다 할지라도 그런 명령을 받았을 때 정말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괴롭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순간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듯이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주신 생명 이삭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명을 받았지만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설령 내가 이삭을 죽일지라도 하나님은 살려주실 것이다. 그런 걸 의심치 않고 그래서 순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아브라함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는 여러 사건을 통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대로 비록 이삭이 죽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것이다. 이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절대 신뢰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도 안 되는 자식을 죽이라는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시험일 수 있습니다. 이 시험 가운데 우리의 믿음, 교회의 믿음, 하나님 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모든 시험 가운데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보기를 원하십니다. 또 시험에 우리가 연단받아 믿음이 성숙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물론 아브라함처럼 그런 감당하기 어려운 큰 시험이 흔치 않겠지요. 하지만 아브라함의 경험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시험이 힘들고 어려운 것일수록 그것을 통과했을 때는 은혜와 복도 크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시험이 클수록 은혜도 큰 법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험을 통과했다는 것은 나의 믿음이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으로 성숙했음을 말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 각자에게 임한 시험이 크다고 낙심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신다. 또 우리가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사 너희 감당케 하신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시험을 오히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계기로 삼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신 신뢰하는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는 어떤 시험일지라도 넉넉히 감당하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시험을 넉넉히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어려움은 항상 다가옵니다. 그 어려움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는 인간적인 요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한 믿음 가운데 굳게 서 있는가, 바로 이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그 시험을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나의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리의 길을 선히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경우를 통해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시험, 하나님이 여러분을 복되게 하시기 위하여 주신 것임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넉넉히 순종하여 감당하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의 절대 순종의 모습을 보면서 그 순종은 우연히 나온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고 신뢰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나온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여러 시험이 있습니다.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신뢰하는 믿음을 통해서 그 시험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